선한 사마리아 사람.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율법사가 있었습니다.
예수라는 선생이 정말 율법을 제대로 알고 있기는 한 것일까?
이 율법사는 예수님도 율법과 성경을 자기만큼 잘 알고 있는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험해 보고 싶어 했습니다. 그리하여 예수님께 찾아와 예수님께 질문을 하였습니다.
선생님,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?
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?
내 마음을 다하고, 내 목숨을 다하고, 내 힘을 다하고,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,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.
네 대답이 옳다. 그대로 행하여라. 그리하면 살 것이다.
그런데 그 율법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했습니다.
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?
이때 예수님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습니다. 어떤 사람이 그에게 곧 다가올 불행을 알지 못한 채 즐거운 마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강도들이 그곳에서 숨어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죽고 싶지 않으면 모든 것 다 내놓아라.
제발 살려주시오. 집에서 어린 자식들이 기다리고 있어.
그러나 강도들은 이 사람을 몹시 심하게 때리어 거의 반은 죽게 만든 후 모든 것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.
거기 누구 없소? 나 좀 살려주시오.
강도 만난 사람은 몸을 움직이지 못한 채 다른 사람의 도움을 청하였으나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마침내 제사장 중 하나가 이 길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.
하나님이시여, 저를 택하시어 제사장 삼아 주셔서 감사, 감사드립니다. 저는 하나님의 법을 충실히 지켰습니다. 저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. 하나님은 저에게 마음껏 복을 내려 주옵소서.
사람 살려주시오.
이게 무슨 소리지?
제발 도와주시오.
하나님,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소서.
그런 후 제사장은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나갔습니다.
잠시 후 레위 사람도 이곳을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자를 보았습니다.
나 좀 살려주시오.
레위인은 잠시 머뭇거렸습니다.
이 사람을 그냥 놔두면 이 사람은 죽겠지. 하지만 이 사람을 돕다가 나도 이 사람처럼 강도를 만나면 어떻게 하지? 나부터 살아야 해. 그러기 위해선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해.
레위인은 자신도 강도 만나게 될까 두려워하면서 환자를 돌보지 않고 다른 길로 떠나갔습니다. 모든 희망을 잃고 다 죽어가고 있는 순간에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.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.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자를 보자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그에게 가까이 갔습니다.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. 다음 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.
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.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.
그리고 그는 그의 길을 떠났습니다.
자, 아이들아, 이리로 와보렴. 너희들 보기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지?
세 번째 사람이요.
사마리아 사람입니다.
그래, 맞다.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다. 그럼에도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유대인을 버리지 않고 도와주었다. 너희들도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거라. 알겠니?
네, 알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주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.
내 말을 따라해보거라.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.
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. 참 잘했어요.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.